안녕, 조령이들 조현영입니다. 오. 네, 오늘은 제가 엄청 유명한 헤어샵인 요닝을 왔어요. 그래서 엄청난 유튜브 스타 <laughs> 기우쌤을 이렇게 만나 뵀는데요.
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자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기우쌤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제가 이제 활동을 이제 오래 하면서 여자 헤어스타일링은 좀 그래도 혼자서 많이 해봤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아무튼 혹시 남자 스타일링을 배우면 어떨까?
네. 네네. 그러시구나. <laughs> 네네. 아, 여자 스타일 말고 남자 스타일을?
네네. 제가 혹시나 이제 미래에 있을 남자친구한테도 이렇게 써먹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사이가 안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괜찮을까요?
일단은, 네.
일단 오늘 해보는 거 보고, 예.
제가 그래도 나름 이게 손재주가 이렇게 나쁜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요? 좀 이따 보면 되겠죠, 뭐. 오케이. <laughs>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요새 혹시 남자 헤어 중에 유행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네네. 요즘에는 뭐 유행한다기보다는 이제 특정한 건 없긴 한데 자기 개성들이 많이 많다 보니까 그래도 굳이 꼽자면은 뭐 에즈펌 스타일이나 뭐 아이비리그컷 막 이렇게 짧은 머리 스타일 그런 것도 많이 하죠.
어, 어, 아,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유아인 씨가,
아, 맞아요. 유한 씨 하면서 많이 또 유명해졌죠.
그러면 제가 그 아이비리그 컷을 한번 두 개 다.
스타일링 말고 커트를? 두 개 다? 커트 쉽지 않은데.
아, 쉽지 않아요? <laughs> 어떡하지?
뭐 손재수 좋다고 하셨으니까 네, 가능합니다.
네, 아무튼 그러면 일단 시도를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이제 기우쌤이 다시 망한 머리 <laughs> 살려주시는
네네네. <laughs> 아, 짧은 머리는 살리기 쉽지 않은데. <laughs> 형이 뭔지 알고 계신 거죠?
그 유아인 씨 머리.
네, 맞아요. 쉽지 않아요. <laughs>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오늘.
아, 진짜요?
네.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시범을 좀 보여드릴까요?
네네네. 네.
보통 저희 미용사들은 이렇게 빗으로 떠서 자르거든요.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은데? <laughs> 막 이래.
<laughs> 보통 미용사분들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약간 이 바리깡은 약간 조각하는 거랑 좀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어,
이게 막 찰흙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눌러가면서 이렇게 모양을 잡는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누르는 거 대신에 깎는 것 뿐인 거예요.
어, 아,
그래서 밑에가 가장 짧고 위로 올라갈수록 서서히 길어지는 느낌으로 커트를 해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 하는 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떨려.
켜드릴게요. 이게 그래도 다치지는 않아서 가발이니까 그냥 한번 터프하게 한번 해보세요.
네네. 다라락거리는데요?
<laughs>
아, 어렵다. 이게 맞아요?
맞아요?
얘가 점점
근데 이렇게 찌그러지면 <laughs> 안 되고, 이거 봐.
살이 보여.
이게 밑에가 가장 짧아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잘라서 올라오는 게 실수할 확률을 좀 줄일 수 있어요.
아, 아.
이게 너무 숱이 없는 거 아니에요? 조금만 잘랐는데.
이거보다 숱 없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아, 진짜요?
네.
이렇게 귀 옆에 있는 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아니, 아니, 잠깐만. <laughs> 이렇게 해서 떠올려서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네. 맞아요.
귀가 잘리진 않나요?
아, 가발이라서 괜찮아요.
실제로 사람,
이 위에도 그냥 자르시면 돼요. 이거 약간 미용사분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도 많이 하거든요.
일부러 떨어뜨리신 거죠?
손에 힘이 없어서.
<laughs>
<laughs>
왜요?
아, 너무 터프한데?
어떡해.
<laughs> 괜찮아요. 연습이니까.
어떡해.
근데 사실 조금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이런 잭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아, 그럼 되게 균일하게 잘리겠네요?
그쵸? 이렇게 중간에 파먹을 일이 없겠죠? 현영 씨는 오늘 손재주는 있지만 잭을 끼우고 하는 걸로 할게요.
제가 사실 투볼록 유행할 때 있잖아요.
네. 네.
그때 사귀던 남자친구 머리를 잘라준 적이 있거든요.
아,
그리고 굉장히 큰 싸움이 난 적이 있어요.
그럴 것 같아.
<laughs>
<laughs> 아까 바리깡 해본 적 없다고 왜 뻥쳤어요?
네? 아, 바리깡이 없다고, 집에.
아, 없다고? <laughs>
그분의 것이었는데,
아, 대충 이 정도로 하고
멋있어.
이제는 가위로 윗머리를 잘라볼 건데 바리깡은 안 다치거든요. 근데 가위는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네. 네. 네.
자기 손 안 자르게. 가위 잡는 법 모르죠?
네.
한번 잡아보실래요? 어떻게 잡을 것 같은지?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거를 네 번째 손가락에 끼우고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아.
그리고 원래는 손 이렇게 한번 펴보실래요? 이렇게? 아, 오른손? 그래서 이거를 딱 손을 피면은 이 네 개로 가위를 잡고 이 손가락은 엄지손가락만 살짝 넣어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아, 얘는 안 움직이고?
맞아요. 얘는 사실 고정된 거고 엄지손가락으로만 개폐를 해서 자르는 거예요.
완전 움직이는데요?
<laughs> 그래서 맨 처음 이제 연습을 하면은 이제 이 정도로.
오.
근데 살짝 움직이는 건 상관없어요. 떨어뜨리면 하나 사주시면 돼요.
얼만데요?
그거는 별로 안 비싸요. 얼마일 것 같아요?
한 50만 원?
그거 105만 원?
50만 원도 엄청, 엄청 세게 부르는 건데.
<laughs>
이게 별로 안 비싼 가위라고요? 105만 원짜리가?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는 다 같은 길이로 자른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도 7cm, 여기도 7cm, 여기도 7cm. 제가 이 가운데를 대략적으로 7cm 정도로 잘랐거든요.
네.
이제 그러면 이 가운데 말고 이 옆에도 7cm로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딱 보면 얘네들이 7cm일 거니까 이렇게 같이 잡으면 얘네랑 길이를 똑같이 만들어주면 얘네들도 7cm 정도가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옆에 가이드에 맞춰 자르면은 다 7cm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얘네들을 잘라주면 돼요. 빗도 떨어뜨리면 안 돼요.
네.
비싼 거니까.
아, 빗이요?
네.
얼만데요, 이거는?
5,000원.
있지.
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그래서 보통은 이거를 오른손으로 잡은 다음에 빗질을 하고,
하고?
왼손으로 잡은 다음에 내가 얼만큼 자르겠다 잡고 얘를 이렇게 하고 잘라줍니다. 손 조심해요. 사람들 커트할 때 집중할 때 표정이 있거든요. <laughs> 화면 나중에 한번 봐봐요. <laughs> 자기 집중할 때 표정이 어떤지.
아, 그러네.
<laughs> 여기 약간 호두 만드시는 것 같던데.
이쁜 얼굴로 해.
<laughs> 남자친구 울겠는데?
어떻게, 여기가 왜 이렇게 길지? <laughs> 여기 안 좋아하는가 봐요.
<laughs> 그러게요. 네. 그때 싸우기만 한 게 다행이다. 소송 걸릴 뻔했어.
머리는 어차피 잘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잘 하셨어요.
<laughs>
<laughs> 잘했어요.
전혀 잘하지 못한 것 같은데?
제가 할 게 별로 없네요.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다 하는 느낌인데. <laughs> 네네.
혹시 미용을 오래 하셨잖아요. 근데
그쵸. 저 짧게 하진 않았죠?
네. 그렇게 해오면서 실수담 같은 거 있나요, 혹시?
실수담. 아, 제가 <laughs> 예전에 이 바리깡 제가 안 다친다 그랬잖아요.
네네.
이거 진짜 이걸로 상처나는 일 거의 없거든요. 이거 머리를 하는데 손님이 이 바리깡 좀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안 다쳐요, 괜찮아요 했는데 아 진짜요? 네, 이거 이렇게 찍어도 안 나요. 툭 찍었는데 <laughs> 목이 물리가지고 뽕뽕뽕 이렇게 피가 슬쩍 올라서 식은땀 같은데.
아, 진짜요? 진짜?
그래서 아, 이렇게 세게 누르면 찍히는 피가 나는구나.
아, 그때 아셨구나.
네. 미용실 많이 다니셨잖아요.
네네.
활동 한창 하실 때는 이제 거의 매일같이 가셨을 텐데 그때 뭐 에피소드 그런 거 없었어요?
네네. 그쵸, 그쵸. 원하지 않는 헤어스타일을 해야 될 적이 많았어요.
아, 그 앨범 컨셉 때문에.
네. 제일 싫어했던 게 일단 단발.
단발.
제가 이제 <laughs> 하지 마.
<laughs> 그게 뭔데?
저 그거 내보낼 거지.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여기를 누르고 여기 앞에만 살짝 살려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다운펌을 이렇게 깔끔하게 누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오. 네.
아까 이렇게 옆에서 보면 아까 저희가 클리퍼로 밀었잖아요.
네.
그러면은 원래 두상이 여기가 볼록해야 예쁜데 이렇게 많이까지 올라가면은 여기를 뒤통수를 예쁘게 살릴 수가 없어요.
아.
뒤통수에서 한 중간 정도까지는 짧게 자르고 이 위에는 좀 길게 잘라줘야지 뒤통수가 예쁘게 이렇게 살고 여기는 다운펌으로 누르고 여기 살짝 이렇게 살려서 뭐 이런 느낌의 쉐입을 만드는 건데 쉽죠?
아. 네.
뭐 현영 씨 손재주 정도면 뭐 이 정도는 <laughs> 가능하죠.
<laughs> 미치. 다운펌도 제가 해본 적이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같은 분인가요?
다른 분이. <laughs>
아, 죄송해요. 저 더 이상 물어보지 않을게요. 질문할수록 이상해지는 것 같아서.
아, 웃겨.
약간 머리 해주는데 욕심이 있으신가 봐요.
<laughs> 네. 제가 현실적으로 여기를 제가 가위를 이렇게 예쁘게 하는 게 좀 불가능할 것 같긴 하지만,
네. 여기만요? 오케이. 네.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아이비리그 컷을 배워봤는데요. 제가 이거를 진짜 사람 머리에다가 해볼 기회가 생겼어요. 저희 깜짝 손님이 지금 도착하셔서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오늘 현영님이 이렇게 잘라주시는 거죠?
네, 네.
부럽다.
들어오시면 어떻게 한번.
저는 지금 스타일이 좋아서 엄마한테 혼나요.
그러면 저희 깜짝 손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회사 이사님이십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조현영 씨 회사 스타일디 손진국 이사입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아, 이제 막상 보니까 살짝 겁나네요.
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잘하셨어요. 네. 거의 현영님이 다 자른 거예요.
괜찮죠? 이 머리 스타일 어떠세요?
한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화이팅!
<laughs>